아. 응.
둘 다 표정이 안 좋네요. 야, 맛있어. 하와이안 이렇게 먹어.
응. 자. 어구구구구구. 오구오구오구. 오구오구. 오구오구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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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뒤집겠어요. 응. 오구오구. <laughs> 아까 뒤집기까지 한꺼번에 했어, 우리 애기. 오구 잘했네. 오구 잘했네. 오구 잘했네. 오구 잘했네. 여기서 아까 되집기도 하더라고. 그치, 우리 은우? 아구 잘했어. 오구 잘했어. 오구 잘했어. 어, 응? 응? 해봐.
네?
은우야, 엄마 여기 있어?
아,
은우야, 엄마? 엄마 여기 있어?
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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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다시 왔어? 은우 어디 있어? 엄마 여기 있어요? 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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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끼까지 하네? 우와, 우와, 우리는 돼지끼까지 했어.
우와! 다리 꺾였어. 다리 꺾였어. <laughs> 다시.
<laughs>
의자.
돼지끼도 했어. 어구 잘했네. 어구 잘했어. 아구 잘했네. 아구 잘.